하, 진짜 돌겠음. 남편이랑 또 싸웠음. 이번엔 시어머니가 집들이 음식 솜씨가 영 아니더라고 한 거 가지고 남편 반응. 엄마가 농담으로 그랬겠지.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. 이러는 거임. 진짜 한두 번이 아님. 내가 어머님이 이 말은 좀 심하지 않냐고 하면 엄마는 원래 그래. 너가 이해해. 이랬음. 시어머니가 나한테 함부로 해도 남편은 항상 내 엄마 편이었음. 서운한 게 쌓이고 쌓여서 완전 폭발 직전인 거임. 결국 침실에서 대판 싸웠음. 내가 당신한테 나는 대체 뭐야? 당신 엄마 말 한마디가 나보다 더 중요해? 하고 울면서 소리치니까 남편은 내가 너무 감정적이야. 엄마를 이해해주면 안 돼? 이래버리는 거임. 진짜 미친 듯이 화가 났음. 결혼생활 내내 엄마 편만 드는 남편 때문에 내가 진짜 너무 힘들었음. 이젠 이 결혼 계속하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. 침대 옆에 놓인 이혼 변호사 명함 보면서 밤새 울었음. 진짜 끝낼 때가 온 건가 싶더라. 결국 가방 챙겼음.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 하니까 남편이 뒤늦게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붙잡더라. 근데 이미 내 마음은 차갑게 식었음. 이 결혼 진짜 파탄인가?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음. 이런 상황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? 아니면 이혼이 답일까요? 여러분의 솔직한 조언이 필요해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